나는 왜 법률가가 되었나, 나는 왜 판사가 되었나라는 질문을 좀 했어요. 이제까지 안 밝혔는데 제가 사실 연수원 다닐 때 인권 변호사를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군대 삼 년을 가서 보니 사회도 좀 바뀌었고 그전에는 노, 노, 노태우가 다스리던 나라에서 김영삼이 다스리는 나라로 좀 바뀐 것 같고, 나 인권 변호사 너무 힘들 것 같은 거예요.
음,
제가 자신이 없더라고요. 근데 제 생각에 자기가 감당하기 힘든 일을 했을 때 그 끝이 안 좋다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어요.
음,
음.
그래서 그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 중에 최선이 뭔가, 그래서 생각이 제가 지역법관이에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부산에 가서
음.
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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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지역에 머물면서 그냥 내 뜻대로 한번 해보자.
음.
그, 그, 그 연장선상에서 창원법원에 그 뭐 몇몇 그 무슨 뭐 군수나 시장이나를 뭐 죄를 지었으니까 집어넣은 건데, 그 김원주 기자 눈에는 그게 조금 이례적으로 보였나 보더라고요.
네, 그렇죠. 음,
그래서 지금까지 온 거거든요.
음,
그래서 저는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그 지방에서 뭐 문화를 만들고 뭐 정치를 만들고 행정을 만들어야 되지, 전부 다 서울 가서 뭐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좀 못마땅했고, 또 이번에도 그 마치자마자 부산에 정착하려고 부산대에 알아봤더니 자리가 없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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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